일반인은 접근조차 어려웠던 투자 기회가 구월부터 우리 앞에 열렸습니다. 이것이 공식 제도화까지 되면서 안전하게 그리고 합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왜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중장년층에게 꼭 필요한 재테크 정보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중장년층 분들께 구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투자 기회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의 제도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동안은 접근하기 어려웠던 비상장 주식 투자가 이제는 보다 안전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비상장 주식이란 무엇일까요? 비상장 주식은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기업의 주식을 말합니다. 그동안은 이러한 주식을 거래하기가 쉽지 않았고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상장 주식은 상장 전에 기업에 투자함으로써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이란 무엇일까요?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은 비상장 주식을 온라인으로 거래할 수 있는 장외시장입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벤처기업 임직원이나 엔젤 투자자 등이 보유한 비상장 주식을 매도하여 현금화할 수 있고, 일반 투자자들은 유망한 기업의 주식을 거래소 상장 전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증권플러스 비상장과 서울거래 비상장 등이 대표적인 플랫폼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도화의 배경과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동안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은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되어 한시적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보호와 거래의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금융위원회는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을 공식적으로 제도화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전용 투자중개업 인가 단위인 장외거래 중개업이 신설되며 플랫폼 운영자는 일정한 자본금과 전문 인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자기자본 요건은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할 경우 육십억 원, 전문 투자자만 대상으로 하면 삼십억 원이며 매매 체결 전문 인력 한 명, 전산 전문 인력 여덟 명을 갖춰야 합니다. 네 번째, 제도화로 기대되는 경제적 효과는 무엇인가요? 일. 투자 기회의 확대. 그동안 접근하기 어려웠던 유망한 비상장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이. 자본시장 활성화. 비상장 주식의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자본시장이 더욱 활성화되고 기업의 자금 조달이 원활해집니다. 삼. 투자의 다양성 확대. 기존의 부동산이나 예금 외에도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사. 투자 정보의 투명성. 플랫폼을 통해 기업의 정보가 제공되어 보다 신중한 투자 판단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투자 시 유의사항은 무엇인가요? 비상장 주식 투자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투자 전에 충분한 정보 수집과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투자 금액은 자신의 재무 상황을 고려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장주식 유통 플랫폼의 제도화는 중장년층에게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보다 안전하고 투명한 투자 환경을 마련해줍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 제도의 시행으로 여러분의 자산 운용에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궁아저씨의 경제연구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중장년층을 위한 유익한 투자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